격식 있는 자리에 가야 하는데 운동화는 좀 그렇고 그렇다고 불편한 구두는 절대 싫으시죠? 오늘은 운동화보다 더 편한데 격식까지 완벽하게 챙기는 가을 신발 세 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세 가지만 제대로 알고 계시면 어떤 상황에서도 편안하면서 품격 있게 신발을 선택하실 수 있어요. 먼저 첫 번째, 로퍼입니다. 로퍼는 끈 없이 발을 쉽게 넣고 뺄 수 있는 구두를 말하는데요. 발등을 감싸주는 디자인 덕분에 안정감이 아주 좋습니다. 특히 육십 대 이후에는 발의 아치가 약해지고 발목의 힘도 예전 같지 않기 때문에 발을 잘 감싸주는 신발이 정말 중요해요. 로퍼는 바로 이런 점에서 최고의 선택입니다. 로퍼를 선택하실 때 가장 중요한 건 굽 높이예요. 너무 낮으면 발바닥에 무리가 가고 너무 높으면 걷기 불편하죠. 이 센티미터에서 삼 센티미터 정도가 가장 이상적입니다. 이 높이면 발 뒤꿈치에 무리를 주지 않으면서도 자세를 바르게 유지할 수 있어요. 그리고 앞코 모양도 중요한데요. 너무 뾰족한 건 발가락을 압박하니까 round toe나 square toe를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컬러는 베이지나 브라운을 추천드려요. 이 두 가지 색상은 가을 옷과 정말 잘 어울리고 특히 베이지는 밝은 톤이라 다리를 길어 보이게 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검정색도 무난하지만 가을 분위기를 살리려면 브라운 계열이 훨씬 세련돼 보여요. 로퍼 하나만 제대로 있으면 팬츠는 물론이고 스커트, 원피스와도 다 잘 어울립니다. 캐주얼한 니트 팬츠부터 격식 있는 슬랙스까지 어떤 옷에든 매치가 쉬워요. 로퍼를 구매하실 때는 꼭 오후 시간에 매장에 가보세요. 발은 하루 중 오후에 가장 부어 있거든요. 그때 신어봐야 실제로 하루 종일 신었을 때 편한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발 사이즈만 보지 마시고 발등 높이도 꼭 확인하세요. 같은 사이즈라도 브랜드마다 발등 높이가 다르기 때문에 발등이 조이는지 여유로운지 반드시 체크해야 합니다. 소재는 가죽이 가장 좋아요. 처음엔 약간 뻣뻣할 수 있지만 신다 보면 발 모양에 맞춰서 늘어나기 때문에 점점 더 편해집니다. 인조 가죽은 가격은 저렴하지만 통기성이 떨어지고 발이 쉽게 땀나요. 특히 긴 시간 신어야 하는 날에는 천연 가죽이 훨씬 유리합니다. 두 번째는 플랫 슈즈입니다. 플랫 슈즈는 굽이 거의 없는 평평한 구두를 말하는데요. 발레리나가 신는 신발처럼 생겨서 발레 플랫이라고도 불려요. 이 신발의 가장 큰 장점은 굽이 없어서 정말 편하다는 거예요. 하루 종일 서 있어야 하거나 많이 걸어야 하는 날에는 플랫 슈즈만 한 게 없습니다.
플랫 슈즈를 고르실 때는 앞코 모양이 정말 중요해요. 뾰족한 앞코는 발가락을 심하게 압박해서 오래 신으면 발가락이 아프고 변형될 수도 있어요. round toe처럼 둥근 모양을 선택하시면 발가락이 편안하게 들어가고 압박도 없습니다. 플랫 슈즈는 굽이 없다 보니 발바닥 쿠션이 정말 중요합니다. 신어보실 때 발바닥이 푹신한지 꼭 확인하세요. 안창이 얇으면 바닥을 딛는 느낌이 그대로 전해져서 오래 걸으면 발바닥이 아플 수 있어요. 요즘은 메모리폼 깔창이 들어간 제품들도 많으니까 이런 제품을 선택하시면 훨씬 편합니다. 그리고 플랫 슈즈는 뒤꿈치가 벗겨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뒤축 부분이 발을 잘 감싸는지도 체크해야 합니다. 너무 헐렁하면 걸을 때마다 벗겨져서 불편하고 반대로 너무 꽉 끼면 발 뒤꿈치가 까지거든요. 한 걸음씩 걸어보면서 뒤꿈치가 안정적으로 고정되는지 확인하세요. 플랫 슈즈는 스커트나 원피스와 특히 잘 어울립니다. 니트 원피스에 플랫 슈즈를 신으면 편안하면서도 여성스러운 느낌을 줄 수 있어요. 팬츠와 매치할 때는 발목이 보이는 길이의 팬츠를 선택하시면 다리가 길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긴 팬츠를 입으실 때는 팬츠 밑단이 신발을 살짝 덮을 정도로 하시면 균형이 잘 맞아요. 세 번째는 메리제인 슈즈입니다. 메리제인은 발등에 스트랩이 있는 구두를 말하는데요. 이 스트랩 덕분에 걸을 때 신발이 벗겨질 걱정이 전혀 없어요. 나이가 들수록 발의 근력이 약해지면서 신발을 꽉 붙잡고 걷기가 힘든데 메리제인은 스트랩이 발을 고정해주니까 훨씬 안정적으로 걸을 수 있습니다. 메리제인을 선택하실 때 가장 중요한 건 굽 모양이에요. 일반 힐처럼 가느다란 굽은 균형 잡기가 어렵고 발바닥에 무리가 많이 가요. 통굽을 선택하시면 체중이 골고루 분산돼서 발바닥이 훨씬 편합니다. 굽 높이는 삼 센티미터에서 사 센티미터 정도가 적당해요. 이 정도면 키도 약간 커 보이면서 걷기에도 무리가 없습니다. 스트랩은 너무 꽉 조이지 않는 게 중요해요. 발등을 살짝 감싸는 정도면 충분합니다. 너무 타이트하면 발등이 눌려서 혈액순환이 안 되고 오래 신으면 발등에 자국이 남을 수 있어요. 신어보실 때 발등과 스트랩 사이에 손가락 하나 정도 들어갈 여유가 있는지 확인하세요. 메리제인의 컬러는 올 가을에는 와인이나 버건디가 정말 예뻐요. 이 색상들은 가을 분위기를 확 살려주면서도 포인트가 돼서 스타일이 확 살아납니다. 검정이나 베이지 옷에 와인 컬러 메리제인을 신으면 세련되면서도 화사한 느낌을 줄 수 있어요. 물론 기본적으로는 검정이나 네이비 같은 무난한 색상도 좋습니다. 첫 메리제인이라면 검정을 선택하시고 두 번째로는 와인이나 버건디 같은 포인트 컬러를 도전해보세요.
메리제인은 원피스나 스커트와 정말 잘 어울립니다. 특히 무릎 길이의 플리츠 스커트에 메리제인을 신으면 우아하면서도 단정한 느낌이 나요. 팬츠와 매치할 때는 슬림한 핏의 팬츠를 선택하시면 발목이 더 날씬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메리제인은 약간의 굽이 있어서 전체적인 실루엣을 더 예쁘게 만들어줘요. 이 세 가지 신발을 선택하실 때 공통적으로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첫째, 반드시 오후에 신어보세요. 아침에는 발이 덜 부어 있어서 편하게 느껴지지만 오후가 되면 발이 부어서 조일 수 있거든요. 둘째, 양말이나 스타킹을 신고 신어보세요. 맨발로 신어보면 실제로 신었을 때와 느낌이 다를 수 있습니다. 셋째, 매장에서 꼭 걸어보세요. 가만히 서서 신어봐서는 편한지 알 수 없어요. 매장 안을 한 바퀴 정도 걸어보면서 압박되는 부분이나 불편한 점이 있는지 확인하세요. 신발 관리도 중요한데요. 가죽 신발은 신고 나서 바로 보관하지 마시고 하루 정도 통풍이 잘 되는 곳에 두셨다가 보관하세요. 습기가 남아있으면 곰팡이가 생길 수 있어요. 그리고 신발장에 보관하실 때는 신문지를 뭉쳐서 안에 넣어두시면 모양도 유지되고 습기도 제거됩니다. 가죽 전용 크림을 한 달에 한 번 정도 발라주시면 가죽이 부드럽게 유지되고 오래 신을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사이즈 선택할 때 팁을 드리면 발볼이 넓으신 분들은 반 사이즈 큰 걸 선택하시는 게 좋아요. 발 길이에만 맞춰서 사면 발볼이 조여서 불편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같은 사이즈라도 브랜드마다 핏이 다르니까 꼭 신어보시고 구매하세요. 온라인으로 구매하실 때는 교환이 가능한지 꼭 확인하시고 받으시면 바로 실내에서 신어보세요. 오늘 소개해드린 로퍼, 플랫슈즈, 메리제인 이 세 가지만 있으면 운동화보다 편하면서도 격식까지 완벽하게 챙기실 수 있습니다. 로퍼는 안정감 있게, 플랫슈즈는 하루 종일 편하게, 메리제인은 우아하게 연출하고 싶을 때 선택하시면 됩니다. 상황에 맞춰서 이 세 가지를 번갈아가며 신으시면 발 건강도 지키고 스타일도 살릴 수 있어요. 더 많은 스타일링 정보가 궁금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